야, 이거 생딸기예요. 이제 흐르고 있어. 엠지가 되고 있어. 일 인. 잘 나오나요? 간베리 파스타, 스테이크. 와, 진짜 맛있겠다. 하나, 둘, 셋, 소, 소, 소. <laughs> 아니, 어떻게 이래?
Alright.
안 나오네?
라이프만
대박. 내가 유럽에 가다니.
아, 진짜 장난 같은데?
신난다. 쌈밥. 아시아나 쌈밥이 맛있다 그랬어. 두 번째 기내식 동파육덮밥.
몇 번째 하고 계시는 거죠?
저요? 어, 열두 시간째.
<laughs>
저 이번에 최고 기록 깨, 깨고.
이 비행기의 최고 기록?
아니, 제 최고 기록.
너의 최고 기록. <laughs> 최고 기록이 몇이죠?
이만 몇 점짜리였던 것 같은데, 이십만이던데?
너 이만밖에 못했어?
아, 잠만. 너 뭔데?
팔만이야 나. 야, 너 지금 열두 시간 하면서 이만만 하고.
진짜 말도 안 야, 너 들어와.
야, 야, 포기해라.
야, 야, 점프.
<laughs>
어, 어떡하지?
아니, 이 행색이 진짜 엄마들이 보면 기겁할.
어, 어디 가야 되지?
아, 이거, 이거 찍고 타는 찍었어야지. 정신 없었고?
맞아, 정신없었고 그나마 잘했고.
저거 완전 이탈리아 같지 않아?
어. 지금 기차 타고 시내로 넘어가고 있어요.
얼른 짐을 놓고 싶어.
나 지금 눕고 싶어.
마음의 짐이 생겼어.
지금 몇 시지?
벌써 일곱 시 사십이 분이야.
비현실적이야.
기분이 어떠세요?
선물도 무섭고.
이제 진짜 좀 실감 나는 것 같아.
어, 그니까. 약간 여행 다니면서 이런 view를 처음 봐가지고.
그니까. 전체적으로 건물색이 노랑노랑 빈티지스러워서
약간 베이지, 어, 노랑, 야, 이런 마켓 같은 거 너무 좋다.
앞으로 십 일 동안 어떻게 지내실 건가요?
어리바리 하지 않고
<laughs> 똑 부러지는 채니체리.
똑 부러지고 소매치기 당하지 않고.
근데 여기는 그냥 한국 가게 같긴 하다. 이쪽 건물이 예쁘, 예쁘.
아, 조명이 다 노란색이네. 숙소를 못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십 분 뒤에 온다는데요?
아니, 왔는데 원래 유럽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건가?
왜요?
저 유럽이 처음이라 문이 다 잠겨 있어서. <gasps> 우와. 와, 진짜 예쁘다. 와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많아.
와우.
We waited for like twenty minutes for the bus to come. The bus came and didn't stop. It just
아니, 컵. 와우, 여기가 파씨. 뭐였냐면 초콜릿, 리조, 파씨, 어, 크림 파씨, 그다음에 피스타치오, 레몬, 스트로베리.
네, 크림 파스, 레몬, 스트로베리.
원래니까 껴야겠다. 아, 이거, 이걸 불편한데? 안 훔쳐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훔쳐가는 거야?
사람 오면 다 보여줘.
아, 어. 맛있겠죠?
이건 생크림이 생크림 개맛있어.
진짜? 야, 생딸기예요.
말도
음! 진짜 맛있지?
와, 진짜 딸기다 그냥.
피스타치오. 우와.
미쳤어?
와, 진짜 맛있다. 야, 안 하면 어쩔 뻔했어.
야, 안 왔으면 울어.
레몬.
야, 나 진짜 맛있네.
와, 진짜 맛있다.
괜히 괜히 삼 대 어쩌고가 아니네.
음!
딸기 파스.
아,
리조인가?
리조야.
음.
쌀 씹힌다. 씹힌다. 밀크 초코가 다크 초코 같아.
음.
음, 크림 파씨가 바닐라.
하나만 꼽으라면?
하나만 꼽으라면?
한 번씩 다 먹어봐야 돼.
컵마다? 피스타치오 리조. 약간 나 피스타치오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잘 안 먹어봤거든?
근데 피스타치오 젤라또가 필승이래.
아니 이게 진짜 이 수동 이게 정말 놀라워.
음.
<laughs> 문 좀 다 닫아주세요.
오.
이거 채연이가 선물로 줬어. 진짜 미쳐버리겠어요. 진짜 너무 귀엽죠? 로마 시간으로는 이제 막 제가 생일이 되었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생일이었어요.
아직 안 지나지 않았나? 지났어? 벌써?
아, 그러네. 짜잔, 아침 먹을 수 있는 곳. 커피 캡슐도 있고 뭐 아주 그렇게 간단하게. 음! 음. 저희 짐 맡기고 트레비분수 가는 중이에요. 조금 늦긴 했는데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니까 너무 거기에 소매치기가 심하다 그래가지고 저희 지금 스트랩을 하고 <laughs> 있거든요. 네, 안 당할 거예요. 절대로.
제발 가져가지 마세요.
절대 안 당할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
네. 와, 헉, 너무 예쁘다. 사람 진짜 너무 많아.
비가 갑자기.
갑자기 와요. 비가 갑자기 오고. 이게 유럽? 어, 보인다, 보인다. 오히려 더 사람이 없어졌거든요. 지금 비가 왔다가 그쳐가지고 사람이 갑자기 있었다 없어졌어요.
사람이 없어.
원래 저 아래 내려가서 할 수 있는데 지금 수질 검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코스로 가보겠습니다. 건물 자체가 너무 예쁘잖아. 근데 이렇게 하다 소매치기 당하면 어떡하죠? 저? 저 이렇게 하다가 소매치기 당하면 어떡해요?
그럼 이제 유튜브 각인가?
그러면 유튜브 각인가요?
내 핸드폰으로 찍을게요.
<laughs> 좋다 좋다. 쫓아가는 나.
저희 지금 베네치아 광장에 가고 있고요. 이렇게 찍다가 <laughs> 소매치기 당할까봐 너무 무섭거든요. 근데 어, 은근히 소매치기 없어 지금. 아닌가?
당연하지. 그걸 계속 있으면 그게 여기가 전쟁이지.
그치? 어, 옆 앞에 투어 하시는 분들이다. 저희는 어제 파씨 젤라또를 먹었는데 진짜 너무 <laughs> 맛있었어요.
진짜 대박.
파씨 젤라또 one pick이 뭐, 뭐셨죠?
저는 스트로베리요.
저는 제가 피스타치오를 처음 먹어보는데 정말 너무 맛있었고요. 일단은 리조, 쌀 씹히는 게 정말 제 취향을 저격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파씨, 아직까지 파씨만 먹어봤기 때문에 파씨가 일 등입니다.
<laughs> 파티가 일 등.
<laughs> 저희 오늘 지올라띠도 먹을 거거든요. 뭐야, 아니야, 진짜야.
오.
우와,
왠, 어, 우리 입었어.
귀엽다.
왠지 불쌍한데, 근데.
타고 싶은데? 돈 주면 타주겠지?
그치.
우와, 신기하다. 어, 귀, 귀에 뭐 썼어. <laughs> 귀에 뭐 썼어.
<laughs> 귀에 물 들어가지 말라고?
어, 어, 그럴 수도.
우산인가?
귀여운데? 여기 베네치아 광장이에요. 어디? 여기? 광장. 날씨가 흐려요. 방금도 비가 왔거든요.
어, 귀엽다. 방금 고막 찢, <laughs> 고막 찢어진 것 같은데?
지릴 뻔했어. 어, 아, 아니, 피 났어. 이게 무슨 종이지?
사물놀이 같은데? <laughs> 지금 몇 분째 치고 계시던데?
뒤에 차와. 와, 완전 크잖아. 맛이 엄청나게 많아요. 맛 진짜 많아. 일단 뭐 먹을지 고르자. 난 패션 후르츠 했는데 안 주셔서 패션 후르츠. 가자. 그래? 헤헤. 여기는 지올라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파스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팔씨가 한 세 배 마시는 것 같은데?
음. 이제 흐르고 있어. 파씨 드세요, 파씨. 지금 저희는 포르 로마노를 가고 있습니다. 뒤에 채연이가 따라오고 있고요. 아주 지쳐 보이네요. <laughs> 일단은 아, 너무 더워. 로마에 오신다면 꼭 그 양우산을 챙기세요. 완전 새까맣게 타는 수가 <laughs> 있거든요. 저희가 원래 포르 로마노를 가려고 했는데 공사하고 막 길이 다 막혀가지고 그냥 안 가기로 했어요. 귀 이렇게 까딱까딱 하는 게 너무 귀여워.
선생님. 선생님, 누구세요? <laughs> 왜 이렇게 귀엽지? 우와, 멋있다. 우와. 저희 지금 거의 한 바퀴 돈 것 같지, 여기? 멋있어요. 여기는 어디인가요? 콜로세움입니다. 저희 콜로세움에서 사진을 한두 장 빠르게 찍고 사람이 너무 많아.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서 누가 일행인지 구분이 안 돼.
어, 구분이 안 돼. 콜로세움이랍니다.
트레비 분수도 지금은 이렇게 많겠지.
아, 트레비, 그치, 그치. 아니, 저희가 트레비 분수 아래 내려가지를 못해서. 근데 지금, 내가 보기엔 지금은 내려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귀찮거든요, 조금. 그래서 그냥 가진 않을 것 같고요.
제, 지금 발바닥이 겁나게 까져가지고.
새 신발 이슈로 채연이 발바닥에 <laughs>
다들 발바닥에 밴드 붙이고 다니세요?
아니면 새 신발은 가져오지 마시고 웬만하면 신던 걸로 편한 신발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보 이상 걷지 않으면 괜찮은데 만보 이상 걸을 거면 발바닥에 밴드를.
근데 로마는 걸을 수밖에 없어. 그 버스 수단 자체나 버스로 가는 거나 걷는 거랑 시간이 똑같아가지고 웬만하면 엠지 느낌.
그니까. 잘 나오고.
엠지가 되고 싶은 일 인. 잘 나오나요?
누구한테 물어보시는지. 멋있다. 근데 너가 너무 작아. 너가 너무 조그매. 저희 지금 기념주화. 야, 야 지금 왜 이렇게 예쁘게 나오지?
이유로 이거 맞지? 이.
아, 나, 너도?
저도 이거를 하겠습니다. 이거 할까? 한, 판테온. 테, 아, 트레비 분수.
어, 아, 테리분수지.
아, 당연히 그, 할게요.
마음을 담아 돌려주세요.
네. 오! 와! 아, 예쁘다.
야, 야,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짜잔.
다들 기념주화 하나씩 하시길.
하세요, 꼭. 예쁘다. 진짜 예쁘다.
예쁘다.
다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는 중. 다시 먹으러 가는 중. 대박이야. 신기해. 여기 약간 그런 힙한 느낌.
비어있는 빌딩 없어.
음! 맛있다.
아, 생크림 괜히 달라 그랬어. 감베리 파스타, 스테이크. 와, 진짜 맛있겠다.
개맛있겠다.
와. 잘 나오나? 파스타 좋아 인간으로서 아주 만족합니다. 음. 이게 medium well-done이야?
응.
이거 중간에 한 번 더 익혀달라고 하면은, 데워달라고 하면 데워.
맞아, 어. 근데 그래도 이거 응, 많이
그래? 근데 난 트러플을 안 먹어 원래.
너 트러플 안 먹어?
어. 응. 음. 맛있는데? 맛있다. 이게 mash, mashed potato인가? 어, 맛있는데?
너 트러플 원래 안 먹으면 엄청 셀 텐데. 괜찮겠어? 먹어.
진짜?
엄청 트러플이야. 어때? 괜찮아?
어.
<laughs> 그러니까 트러플이 갈려있어, 위에.
세다.
그치?
맛있어. <laughs>
정말 영혼이 하나도 없었어.
맛있다. 아니야, 진짜 맛있어. <laughs> 좋은, 좋은 경험인 것 같아.
뭐가? 트러플?
어. 거의 피, 피거든요? 이게 medium well-done이랍니다. 네, 맛있어요. 음, 근데 고기 맛있어.
맛있어.
응. 음. 고기 괜찮은데? 저희 지금 밥을 다 먹고 포장했어요.
거의 먹은 것만큼 들고 왔어.
<laughs> 너무, 제가 너무 고파서 욕심부려서 세 개를 시켰는데 남아버린 거 있죠?
반 정도 먹었나?
<laughs> 저희는 지금 케이크를 사러 갑니다. 왜냐면 제 생일이거든요.
Birthday girl.
Birthday girl. 그래서 케이크를 사러 가는 중입니다. 근데 케이크 파는 곳이 없습니다.
근데 없을 것 같아, 그치? 그 짜, 그런 작은 케이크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파리바게뜨 그런 뚜레쥬르에서 파는 그런 게 <laughs> 없어.
그냥 타르트 이런 거, 뭔가 맛있어 보이는 거에 초, 어, 그런 거 사자.
음. 어, 그러니까 타르트를 사자. 그래서 저희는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 약간 산책할 겸 돌고 있는데 어, 쇼핑도 못 하겠네요. 문이 다 닫아가지고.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저기?
궁금해.
가볼까? 뭘 자꾸 하시는데 공연을 하나?
어, 추워.
근데 너무 추워요.
너무 춥다.
뭐 하시는 거지? 마술?
마술하는 것 같아요.
짜잔, 저의 생일 케이크랍니다. 라이터가 없는 관계로. <laughs>
그냥 불 붙이는 척만 하겠습니다.
타라라라라.
아, 아니, 하나, 둘, 셋 해야지.
아, 맞아.
다시. 하나, 둘, 셋, 손, 손, 손. 이제 너가 편집으로 여기 불 붙여야 돼.
아, 그래야겠다. 타라라라, 예쁘죠? 네, 맛있는 것 같아요. 우와. 그게 무슨 크림이라 그랬는데? 피스타치오 크림인가? 이거? 아, 예쁘다. 먹고 싶다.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
공룡.
아니, 우리 중국인처럼 생겼어? 그럼 누가 봐도 한국인처럼 생겼지 않았어?
그냥 동양인.
우와, 여기, 여기 뭐 귀여운데? 여기 문이, 문이 너무 예뻐. 우와, 신기해. <gasps> 우와! 야, 저 피사. 우와. 우와.
대박이다. 와, 야, 진짜 예쁘다.
웅장함이. 우와.
야, 뭐야?
안 오면 후회할 뻔?
야, 여기 무조건 와야지. 이게 유럽이지.
안 당긴다.
와, 진짜 예쁘다.
안 당겨, 안 당겨. 우와. <gasps> 너무 예쁜데? 진짜 말도 안 되게?
다리 어떻게 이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멋있다. 응. 안 나오네. 맛있겠쭈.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다행이다. 파라디소. 음!
다들 뭘 기다리길래 이렇게.
아. 우와, 복숭아 햇빛 받으니까 더 예쁘다.
피크닉 같아. 아니, 씻으니까 예쁘네.
그치?
아까 너무 흙투성이어가지고 안 예뻤거든.
더러워졌어. 음. 맛있는 거 파스타? 응? 안, 덜 익혀서 져가지고 안 불었어.
맛있지? 안 불어.
아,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하. 내가 피고 있는 것 같아.
응.
근데 여기 문화가 이런 문화라서 여기 환타가 너무 맛있어요.
먹고 있는 기분이야.
아니, 어, 일일 일 환타.
항상 일 일에 이 환타 하는데.
아니, 근데 웃긴 건 저희가 로마에서 충격적인 한국이 최고다라고 생각한 게 공중화장실 지하철에 있는 거 사용할 때 일 유로? 그리고 맥도날드에서 콜라가 얼마였지? 칠천 원인가? 사 점, 사 점 사? 사 점.
사 점 사?
난 아직도 그 충격에서 나오지 못해. 너무 비싸.
샘, 샘히로?
<laughs> 왜 자꾸 만져? 여기 가죽 가방.
토할 것 같아.
오. 근데 사람이 진짜 많다. 오빠는 혼자 다니니까 모르지.
많이 걷고 막 이러면 괜히
재밌던데 많이 걸으면 하이킹하면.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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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맞아, 근데 트레킹 하는데 가면 다 싸우고 있어.
저기요, 그만하세요. 어, 지금.
아, 뭔가 피렌체가 좀 낭, 낭만이 있네.
I can't exist. I'll surely miss your tender kiss.